네, 안녕하세요. 구글로 수업을 뒤집는 교사 김재현입니다. 자, 제가 오늘 많은 분들이 이제 크롬북에서 사용할 수 있는 터치펜에 대해서 여쭤보신 게 많아서 영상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맨 처음에 샀던 건요, 이 뱀부 스타일러스 펜, 뱀부 팁이고요. 예, 와콤에서 나온 거죠. 이게 한 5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가격도 생각보다 나갑니다. 한번 보죠. 근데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은 <laughs> 사용하기 좀 어려워요. 안 됩니다, 잘. 자, 요렇게 생겼고요. 예쁘죠? 네, 펜이 되게 그럴싸해 보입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녹색이 되면은 켜지는 겁니다. 자, 켜졌고요. 지금 구글 잼보드를 열었는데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연필을 누르고 포인트 크롬북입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그리는 건 괜찮은데요. 끊기는 거 보이십니까? 글씨를 써볼게요. 네, 거의 제 이름을 쓴 건데 제대로 안 나와집니다. 이게 뚝뚝 끊김 현상이 생겨요. 그런데 그에 비해서 요런 펜 있죠? 요렇게 아마 이거 다이소에 가도 요렇게 둥그런 팁으로 되어 있는 이런 펜들이 있습니다. 차라리 이거 한 1,000원이면 사잖아요. 네, 5만원짜리 스타일러스 펜보다 이게 훨씬 더 오히려 낫습니다. 네, 필기감 차라리 요쪽 이 팁의 딱딱한 부분보다 차라리 이 소프트함이 더 나아서 요 차라리 다이소 같은 데서 1,000원에 파는 요런 팁들이 차라리 괜찮아요. 자, 이름 물론 여전히 잘 안됩니다. 글씨를 쓰는 것 정도는 안 되고요. 터치나 이렇게 드래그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이 같은 펜이긴 한데 반대쪽 편에 저는 요런 타입을 또 처음 봤는데 이거 디스크 타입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보이십니까? 디스크 타입. 이 앞에 이걸 뜯으면 안 돼요, 절대로. 이거 뜯으면 안 되고, 자, 초점이 잘 안 맞죠? 네, 요거 절대로 요거 뜯으면 안 되고 요 디스크 타입으로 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이게 그나마 터치감이 실제 써보셔야지 아는 건데 필기감이 그나마 낫습니다. 네, 그나마 조금 낫고요. 제가 포인트 크롬북을 좋아하지만 한 가지 얘기하면 이게 아무래도 저가형 이 터치 패널 자체가 약간 뭐랄까요, 우리가 쓰고 있는 그런 스마트폰의 터치 패널과는 약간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터치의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소 약간 좀 부드럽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 애플 펜슬 같은 거 기대하면 절대로 안 돼요. 예. 아주 저가형으로 쓸 수 있는 것 중에 이런 디스크 타입, 예, 디스크 타입 펜 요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저는 둥근 팁, 우리나라 다이소에서도 구입할 수 있는 둥근 팁, 이런 형태 추천드립니다. 포인트 크롬북에서 굳이 쓰려고 한다면 이 정도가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그림을 그리거나 글씨를 쓰는 것보다는 터치와 드래그 정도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